안녕하세요. 저희는 사기
제리서포터즈 팀 추루추루
네, 막내를 맡고 있는 장아 그리고
저는 강민성입니다. 와.
팀 추루추루의 지수와 와.
하진입니다.
저희가 오늘 뭘 준비했죠?
오늘은 엠지세대 대학생과 관련된 밸런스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
그러면 시작해볼까요?
유튜버 하기 대 회사 다니기. 하나, 둘, 셋.
일 번. 어? 아니 이 번. <laughs> 둘, 셋.
일 번.
이 번. 유튜버 하기?
어. 나 하고 싶은 거 많아.
회사를 다녀야 그래도 안정적인 수입도 있고 유튜브는 너무 계속 진짜 창작을 고통을 겪어야 되는 그런 직업이고 또 많이 보여지잖아.
음,
난 내가 그렇게 보여지고 싶지 않아.
그럼 백만 유튜버가 보장돼 있어도?
그러면
그럼 난 유튜브 할래.
그럼 유튜버지.
십 년 동안 한 직장 대 일 년마다 이직. 하나, 둘, 셋.
일 번.
약간 일 년마다 이직하면 새로운 곳에 일 년마다 적응하는 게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을까.
재밌고 유익한데 학점 깐깐한 교수님 대 지루하고 얻는 건 없는데 학점 퍼주는 교수님. 하나, 둘, 셋.
일 번. 그래야 내가 얻는 것도 많아지고 그래도 한 학기 동안 계속 어, 그 교수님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내 반년 동안 배우는 게 너무 없으면 좀 아쉽지 않을까 해서 일 번.
음.
팀플 할 때 착한데 일 못하는 조원, 이기적이어서 스트레스 받는데 일 잘하는 조원. 하나, 둘, 셋.
이 번. 왜? 자꾸 달라? 근데 나는 약간 그래도 일 잘하는 사람이 낫지 않나? 약간 착한데 일 못하면 답답해. 뭐라 하지도 못하고 착하니까 뭐라 하지도 못하고. 차라리 나는 일 잘하는 사람이 좋아.
음.
용돈 십 받고 자취, 용돈 오십 받고 기숙사.
이 번.
이 번.
아무래도 돈 많이 버는 게 좋지.
음, 그리고 맞아.
자취하는 것보다.
자취 무서워.
한 번도 안 해봤어, 자취?
음.
풀로 줌 수업하기 대 십오 분 대면 수업하기. 하나, 둘, 셋.
일 번.
어? 진짜?
대면 수업하려면 일, 한 시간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고 한 시간 버스 타고 가고 가서 자 오늘 수업은 이렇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러고 집에 오면은 앞뒤로 한 서너 시간 쓰는 거잖아.
어? 나도 이 번.
자, 재테크하기 대 안전하게 저축하기. 하나, 둘, 셋.
일 번.
일 번.
이야. 아니라 나 일단 이 번.
이 번?
난 이 번 할래.
나는 일 번이 왜냐면 물론 저축도 하긴 하겠지. 근데 이제 그 그거보다는 재테크를 하는 게 아, 지금 적금하고 예금이 이자가 너무 낮아서 아무래도 이것만으로는 하기에는 어 이렇게 집이 많지만 내 집은 없다.
음.
내가 쓴 돈 어디에 썼는지 기억 안 나기 대 내가 쓴 돈 A부터 Z까지 전부 다 기억나기. 하나, 둘, 셋.
이 번.
일 번.
둘, 셋.
일 번.
맞는 아니 근데 기억이 안 나면
반대로 말하기 게임이네.
기억이 안 나면은 약간 좀 그렇지 않나?
쓸 때마다 의식하게 되면 아무것도 못 사겠어.
자, 다음. 혼자 재테크 공부하기 대 앱 사용하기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이 번.
이 번!
이 번.
이 번.
혼자 공부하면 너무 힘들고 요즘에 앱이 되- 굉장히 잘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약간 다른 하 하는 사람들 재테크 하는 사람들이랑 의견도 나눌 수 있고 그래서 앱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
딱 뭔가 확신할 수 있는 정보가 있는 게 좋아.
음, 음.
혼자 재테크를 한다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. 왜냐하면 고등학교 때 공부만 하다가 성인이 됐는데 주변 사람들 다 주식 얘기하고 뭐 이티에프 얘기하고 펀드 얘기하고 하니까 이게, 이게 뭐냐고 진짜 아무도 모르지.
음,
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유튜브에 친다고 해도 솔직히 다 똑같은 내용이야.
맞아, 맞아. 음.
그래서 나는 무조건 이 번인 것 같아.
그리고 앱이 진짜 잘 정리를 해줘, 해서 보여주더라고.
맞아, 맞아.
내가 들어가 봤는데. 그래서 거기서 조언도 구할 수 있고, 또 같이 펀드할 사람도 모집할 수 있고, 그래서 훨씬 더 하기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.